하지 말라.
안녕.
자, 뜨겁다, 간다. 뜨겁다, 뜨겁다. 이리로 가야 되겠다. 음. 오세요. 네, 떡국입니다.
아, 한 살 더 먹어야 돼.
어, 한 살 더 먹어야 돼. 들고 들어다니네.
가시적이게 안녕 이러고 다니는 거잖아요.
응.
<laughs> 언제부터 안녕했다고.
그거 막 찍는 거 유튜브 올리는 거 아니지?
왜?
어?
왜 올리면 안 돼? 어?
너무 싫은데.
내가 그 가족 올려.
그러니까.
아, 막장에 있는 거는 멀리서만 찍고.
초상권 있는 사람이다. 어.
이거
자기 몸의 현실 유튜브로 봐라.
뭐라는 거야?
어.
내가 왜 그걸 봐야 돼?
니, 니 찍어줄게 머리.
어, 내가 그걸 왜 유튜브로 봐야 되는데.
그래, 그걸로 맨날 보는데.
그러니까.
엄마한테
아니야.
말이야.
네.
가, 엄마.
어? 왜 떡국도 못 먹어?
자, 빨리 밥 먹으러 가자. 나와.
아빠 왜 찍어? 어, 뭐라고?
알았어.
지금 당장.
가자.
아, 하지 말라고, 아빠! 아빠 하지 마!
식으면은 떡국 맛이 없으니까 따뜻할 때 먹어야 돼. 이제 말하지 말고 먹어요.
안 씻고 오겠어. 이거 아, 밑에 것도 찍어.
응? 아, 대파.
거의 그거로 거의 하루 종일 한다고.
오!
그리고 애가 근데 머리가 좋아.
그래, 그 보통 있던 거 아니고 그 정, 그 나, 정치인들 나와가지고 뭐 얘기하고.
자, 이 요건 두 개.
그거를 다 정리해.
되게 쉽게 얘기하고.
어, 잠깐만 이거.
이렇게 이렇게 했었는데 어떻게 생각하냐면 그 사람도 잘 몰라. 아, 그렇죠.
질문을 딱 던질 때.
야! 아니, 이럴 수가.
훨씬 더 대답이 구체적으로.
이럴 수가. 아유.
저거끼리 아는 애들끼리 하는 얘기가 아니라.
그리고 김호준도 그렇게 잘 해주지만 얘 이렇게 좀 김호준도 센스는 있는데 그렇게 깔깔거리진 않잖아.
어, 어.
어, 윤 대통령
무서워.
근본 없는 놈이 나왔나 싶었는데.
오.
난 당연히 뭐 기자나 이런 데
아, 수학 있네. 어. 와 수학을 그리 갔노? 요리 오지.
아, 여기 앉아요. 엄마 여기 앉아요.
초장 하나 더 가져올라.
초장 안 먹.
다 있어, 다 있어.
초장 엄마 다 썩었어 여기.
야, 여기 있어, 있어.
그를 아무도 말릴 수 없어.
못 말리지.
못 말려, 못 말려.
얼른 먹어야
사랑하는 할아버지 생일 축하합니다.
자,
시작.
아, 수아도 맥시구나.
잘했어요.
잘했어요. 기다리세요.
네.
좀 기다리세요.
네.
엄마. 네. 선물 기다릴게요. 그래요. 기다릴게요, 아빠.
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그 중에서 우리 아빠가
보기 좋다.
아빠 건강하세요. 기다려줄게요, 아빠.
그래. 새해에는 모두 건강하고 뜻한 바 다 이루어지기를 부탁합니다.
네. 네.
고마워요. 어쨌든 건강하고.
야, 꼬맹이들 들어서.
다 이리 와.
저희도 여기 딱 서. 서 일어서. 네.
자, 저 일로 가. 태희 좀 더 옆으로 가. 어, 됐어. 됐어, 됐어.
해봐. 해봐. 어이구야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고마워요.
어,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그래.
아이고 잘한다.
아이 고맙습니다.
고마워.
아이고 예뻐라.
앉아, 자, 앉으세요. 앉아.
할아버지가 세뱃돈 준다.
이거 이거 당신 어른들 그거 줘.
어른들 뭘 줘?
어른들.
올해는 올해는 세뱃돈이 진짜 조금이네.
저 절값이. 이리 와.
어, 고생했어 니가 나가도.
고맙습니다. 해.
감사합니다.
이만 원, 이만 원씩.
자, 두 장씩. 받으세요. 자, 오늘 일단.
고맙습니다.
어.
오늘 일단 두 장씩.
앞으로 가세요. 앞으로 가실게요.
잠깐만.
만 원 벌었어.
와, 진짜.
만 원 벌었어 할아버지.
어, 좀 남는데. 아, 안 온 사람
나 할아버지한테 만 원
아,
안 온 사람들.
받았어.
아.
만 원.
딱 맞다, 그래.
저, 저, 저 소영아.
네?
형 먹고.
아, 형 먹고도 있어요. 감사합니다. 네.
가서 좀 돌아야지.
내가 안 가려질 걸.
어?
아이고.
난 여기 할까?
형모도 여기 딱 네 명 서서.
아유.
자.
시작.
시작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야, 이제 건강하고.
건강해라.
이야, 너무 많이 좋네 오늘.
난 만짜리인데.
우리 좀 약간 부끄러워지고 있는데 지금.
자, 성모.
나이가 어리니까.
카드 된다, 카드.
아이고,
카드 저기 단말기 안 바꿨어. 된다. 끝.
됐다.
응. 자, 일어나세요.
자.
일어날게요, 아빠.
어.
네.
어, 어디 갔어? 안 춥잖아, 그거.
왜? 무슨?
어.
재밌게 살지 말라고.
왜 그러세요?
이거 할 게 없다.
헉, 사람 많다.
크림치즈 밥이야.
자, 찌개 담아라, 니가.
응.
손으로 해라.
됐다.
어. 우린 끝. 어, 끝. 이거 케이크 하고 할까?
가위가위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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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위가위보. 안 되겠다.
<laughs> 음. 야, 저도 좀. 맛있어?
이거 먹을 때마다 표, 표정이 바뀌어.
근데 계속 먹으면 맛있다.
내가 한번 표정 안 바뀌고 먹어볼게. 이거 누가 잘라줄 사람?
아.